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아지매입니다. 오늘은 소고기 장조림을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. 장조림 소스하고 부재료 소개할게요. 재료가 간단하기 때문에 소개할게요. 고기 한 600g 정도에 진간장 200ml 하고 설탕 100ml 하고 올리고당 100ml 하고 맛술 약간 하고 물 400ml 있으면 되고요. 표고버섯하고 마늘하고 생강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하고 양파 있으면 됩니다. 소고기 장조림용으로는 기름기가 없는 우둔살이 좋습니다. 요거는 한 600g 정도 되는데요. 생고기를 가지고 오셨을 경우에는 그냥 바로 하셔도 되는데, 냉동을 가지고 오셨을 때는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핏물을 우려 주셔야 됩니다. 그래야 누린내가 안 납니다. 저는 생고기 가지고 와서 바로 압력솥에서 한 30분 정도 찜기능해서 쪄가지고 쭉쭉 찢어놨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간이 쉽게 잘 배기 때문에 압력솥에서 찜기능해서 한 30분 동안 찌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쭉쭉 찢어주면 됩니다. 압력밥솥으로 하면은 모든 게 쉬우니까 쉬운 방법을 택해 갖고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찢어주세요. 먹기 좋게. 장조림 소스 장물 만들어 볼게요. 진간장 200ml입니다. 간장 200ml에 물 400ml 들어갑니다. 1대2가 되겠습니다. 또 잡내를 조금 없애기 위해서 맛술 한 5스푼 정도 들어갑니다. 설탕 100ml인데 요거는 비정제 설탕입니다. 조금 정제 설탕보다는 단맛은 조금 덜해도 건강한 설탕이거든요. 그리고 올리고당도 100ml 들어갈게요. 설탕 100에 올리고당 100입니다. 이렇게 해서 설탕을 잘 녹여주세요. 그리고 간을 보시면 됩니다. 설탕을 녹여서 간을 보세요. 저희는 괜찮거든요. 요때 조금 싱겁다 싶으면 간장 더 넣으시고 단 걸 원하시면 올리고당이나 설탕 더 넣으시면 되겠습니다. 가스불에서 불을 켜고 작물에 장조림 찢어놓은 걸 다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간이 배이도록 중약불에서 한 30분 정도 끓여줍니다. 졸여질 동안 야채 손질합니다. 양파인데 중간 크기 하나 정도 되고요. 요거는 특대기 때문에 제가 특대는 반 개만 사용합니다.
빵 작은 거 한 톨 편으로 썰어줄게요. 표고버섯 한 7, 8장 정도 이렇게 썰어서 넣어줄게요. 요것도 장조림하고 같이 넣으면 쫄깃쫄깃하면서 굉장히 맛있거든요. 이렇게 썰어줍니다. 홍고추하고 청양고추도 송송 썰어줄게요. 홍고추 1개, 청양고추 2개입니다. 부재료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. 중간에 생강편으로 썰은 걸 좀 넣어주세요. 생강이 들어가면 잡내가 조금 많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같이 졸여줄게요. 중간 점검입니다. 한 20분 정도 됐거든요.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이 잘 배있는 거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. 간이 잘 배었거든요. 여기에 버섯하고 양파하고 마늘하고 청양고추하고 이렇게 넣고 한 10분 정도 더 졸여주세요. 중약불에서 한 10분 정도 더 졸여졌는데 최종 점검입니다. 오, 제가 한 번 더 맛보도록 할게요. 잘 됐어요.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지매표 한우 소고기 장조림이 완성입니다. 여러분들도 밑반찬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. 단백질 보충하세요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